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어, 배가 고프거든요. 일어나서 음, 빵이랑 제가 요즘 꽂힌 식사가 있어서 빵, 계란, 그리고 아보카도, 방울토마토 이렇게 준비를 해서 아침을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를 꺼내주겠습니다. 아, 아보카도, 아, 요거트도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아, 이거 뭐였지? 레드향! 레드향 요거트가 있더라고요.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 그리고 계란 두 개. 사실 이거 엄청 저 건강한 식사인데 이렇게 먹으면 엄청 배불러요. 그 방울토마토 두 개를 이렇게 까주고, 먼저 이 설탕, 설탕을 왜 넣나 할 수도 있는데 조금 넣으면은 이게 퐁실퐁실하기도 하고 그 감칠맛이 좀 올라와요. 그리고 후추! 저 후추 엄청 좋아합니다. 소금, 올리브오일 둘러줍니다. 좀 많이 뿌려도 괜찮아요. 그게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섞어줍니다. 자, 어? 아, 네, 소리가 나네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보인다, 보인다. 이렇게 잘 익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안 익은 부분이 있게끔 이렇게, 여러분 보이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제 별로 안 나온다 하면은 이렇게 좀 접어줍니다. 퐁실퐁실해지도록. 그리고 안쪽이 조금 익도록 살짝 뭐 부서져도 상관은 없어요. 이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자, 대충 된 것 같으면 그냥 꺼냅니다. 왜냐면 잔열이 있어서 얘네끼리 또 익어요. 그래서 촉촉함을 유지하기 위해 여기서 꺼내줍니다. 요구르트 nach griechischer <laughs> Art 뜯어보겠습니다. 오, 색깔이 약간 딸기 색깔 같아요. 이렇게 한번 핥아 먹어볼게요.
아, 맛있는데요? 자, 이거를 이렇게 밑에 깔려 있어요. 이렇게. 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오! 진짜 이게 과육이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껍질 같은 거기에. 맛있겠다. 음! 음! 와, 레드향. 와, 어, 저 레드향 진짜 오랜만에 먹거든요. 와, 향이 진짜 미쳤다. 와, 이거 추천할게요. 진짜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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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토마토를 하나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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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이렇게 아보카도를 발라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요렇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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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근데 진짜 맛있다. <laughs> 음. 음. 이쯤에서 계란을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계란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먹으면 돼요. 음. 음. 아, 맛있다. 음. 음. 진짜 너무 맛있어. 아. 음. 아, 계란 맛있어.
근데 제가 원래 이렇게 소식가는 아니거든요. 근데 성장기가 끝나니까 이게 확 그, <laughs> 음, 음, 배가 작아지는 것 같아요. 너무 아쉬워요. 저는 원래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추천해드릴게요. 이렇게 먹는 거. 너무 배불러요. <laughs> 아, 저 원래 진짜 이런 사람 아니거든요. 근데 자꾸 이렇게 되네요. 아보카도는 다 좋은데 이게 물러가지고 어디 떨어뜨리면은 아, 청소하기가 너무 귀찮아요. 이게 물들어요. 아이. 냠냠. 다 먹었습니다. 아보카도는 스리라차를 가져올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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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먼저 오늘의 메인 요리 짜장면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고기 하기 전에 채소부터 다듬어 줄게요.
그리고 기름을 내줄 파를 다듬어 볼게요. 이런 시든 부분은 떼어내고 이런 부분까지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눈물. 아, 매워. 으. 크게 크게 어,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밖에서 짜장면을 사 먹을 수도 있긴 한데요. 사 먹으면 비싸기도 하고 또 저희 제가 사는 도시에는 없어요. 뒤셀도르프까지 가야 되거든요. 근데 또 막 엄청 맛있는 것도 아니야, 사 먹는 게. 그래서 예. 이게 제가 예전에 한번 직접 만든 적이 있었는데 제가 만든 게 훨씬 맛있더라고요. 진짜 비, 이게 제가 만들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laughs> 이연복 선생님 레시피다 보니까 이게 안 맛있을 수가 없기도 하고 어, 호박은 이렇게 반으로 자른 다음에 여기를 꽁다리는 잘라내고 이렇게 호박도 다 했고 돼지고기를 깍둑 썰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핏기를 좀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 정도씩 그냥 그 중국집 시켰을 때 이렇게 보였던 그 크기대로 그냥 대충 이렇게 썰어주면 돼요. 자, 이제 조리를 해볼 건데요. 생강도 있어야 되는데 생강 파우더밖에 없어서 생강 파우더를 쓰고요. 먼저 식용유를 부어줄 겁니다. 파기름을 넣어 전 낼 거예요. 자, 이 말씀드릴 게 파기름 내는 거는 이연복 선생님 레시피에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 자, 기름 안 튀게 조심하십시오. 충분히 얘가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좀 얘를 바짝 쓸 거예요. 음, 파가 아까우니까. 자, 이제 기름이 튀기 시작하고 있어요. 파에서 수분이 나와가지고 이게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타고 있는 것들은 건져줘야 됩니다. 아니면 탄내가 나거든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노릇노릇, 오우! 기름이 튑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빠지, 기름이 빠지도록 해주고요. 이걸 건져내줘야 돼요. 돼지고기와 양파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좀 볶아줍니다. 그리고 이게 기름이 많다고 좀 별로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현실입니다. 이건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니에요. 이연복 선생님이 기름 맛이래요. 짜장은. 믿으세요. <laughs> 이렇게 여기 이렇게 감자 전분 있고요. 이렇게 물 넣으신 다음에 섞어가지고 그냥 했다가 이거는 마지막에 넣어주면 돼요. 그냥. 그리고 언제나 취향을 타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대로 넣고 싶은 재료 넣어서 하면 돼요. 네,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바싹 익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양파도 어느 정도 익었고요. 어, 간장을 넣고 애호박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간장은 조금만 넣으면 돼요. 그냥 이 정도. 네, 향이 벨 만큼만. 네, 그리고 양, 애호박을 넣어주겠습니다. 독일에서 이렇게 한식 쳐돌이면은 본인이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적당히 야채가 익으면 된대요. 살짝 이제 살짝 숨 죽을라 하면은 그때 이제 다른 소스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줬고요. 아, 굴소스 조금 더 넣을게요. 오, 오, 씨, 너무 많이 넣었다. 아니, 괜찮겠지? 몰라. 그리고 설탕. 설탕 한, 설탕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야 맛있기 때문에. 아, 생강을 넣었어야 되는데 제가 까먹었네요. 생강을 지금이라도 넣어주겠습니다. 네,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볶음 짜장. 네. 조금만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물을 살짝 넣고, 물이 조금 적은 것 같아요. 어차피 전분을 넣어서 할 거기 때문에. 자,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조금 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조금 짠 것 같아요. 근데 뭐 원래 짜장이 간간하잖아요? 일단 엠에스지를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엠에스지 진짜 중요합니다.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
물을 조금 더 넣고 그냥 진짜 조금. 그러고 그냥 그 전분물 넣고 이제 면 살짝 데쳐주기만 하면 끝이거든요. 간단하죠? 진짜 쉬워요. 누구나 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간을 볼게요. 설탕을 살짝 넣을까? 조금, 조금만 넣으면은 살짝 짠맛이 중화될 것 같아요. 음! 훨씬 괜찮아요, 진짜. 자, 이제 전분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끓여줍니다. 요 그릇에다 먹어줄게요. 아, 탕수육이 그리워지는 순간이네요. 자, 여러분 궁금하신가요? 어떤가요? 맛있어 보이나요? 이거를 해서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은 이렇게 건지시면 돼요. 이렇게 면이 준비됐어요. 여기다가 자, 어떤가요? 맛있어 보이죠? 예쁘죠? 아니, 예쁜 게 아니라 <laughs> 맛있어 보이죠? 자, 그러면 이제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아, 잠시만. 자, 빠르게 섞어줍니다. 예. 오, 맛있겠다. 미친 것 같아. 정말. 이렇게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미 야미. 음! 아. 진짜 짱이다. 누가 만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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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 맛있겠죠? 이거 솔직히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고기가 너무 좀, 너무 맛있어요. 음. 제 고기랑 같이. 음. 음. 음.
여러분, 제가 언제 다 먹었죠? 진짜 정신없이 먹은 것 같아요. 아, 배부르다. <laughs> 어, 저 약간 정신을 잃었던 것 같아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